어, 오늘 칠월 구일입니다. 어, 집에서 두 시경에 나와서 어, 환호공원, 영일대, 동빈동, 동빈대교, 송도해수욕장, 형산강변 자전거길을 따라 아, 동강서원길로 해서 어, 위덕대 갔다가 위덕대 식당에는 문이 닫혔습니다. 코로나 닫혀서 커피도 못 먹고 밑에 있는 세븐일레븐에서 어, 더치 어, 아메리카노 한 잔 마시고 안개댐을 올라와서 둘레길을 들어왔는데 어, 공사를 하고 있어서 그쪽 통과 못하고 안계리 마을로 내려와서 어, 지금 가다 보니까 이 단강서원이라고 있습니다. 단강서원. 예, 단강서원에서 영상을 한번 찍고 있습니다. 어, 안개댐에서 사골마을 쪽으로는 어, 도로 포장 공사를 하고 있어서 어, 공휴일은 되는데 평일은 안 됩니다. 오후 다섯 시까지 공사를 한다는데 아까 조금 전에 네 시여서 한 시간 동안 기다릴 수가 없어서 어, 밑으로 해서 어, 다산마을로 해서 구 포항 기계에서 포항 가는 도로로 어, 일단 포항 쪽으로 가려고 합니다. 아, 여기 이제 단강서원이라고 어, 있습니다. 그 이정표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서원 있는가 뭐 소, 소나무가 어, 들어있죠. 어, 여기도 이 뒤편에는 나무가 어, 좀 있습니다. 아, 단, 단강이 아니고 단계서원입니다. 단계서원. 단계서원이라고 합니다. 단계서당. 임진왜란 때 의병을 일으켰다가 순절한 권복흥의 사당으로 조선 영조 십오 년 건립. 이중 문화재 자료로 지정된 강당은 호처마, 굴도리, 삼양집으로 좌우에 방을 배치하고, 아, 단계, 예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단계 단구 안개길 백사십팔입니다. 아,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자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